그래서 이채린이 너무 이뻐.
혹시 천우희?
천우희?
야야야.
너 이거 천우희?
와우.
뭐 만드세요?
저 책이요. 귀엽죠?
귀여워. 어떻게 DP 되나요? 1번.
돌리고. 야 잠깐만, 야 이거.
오.
좁아지는 거잖아.
저는 쓰레기를 만들어요.
쓰레기요.
중의적이네요, 되게.
산업 쓰레기, 그냥 쓰레기.
둘 다라고 할 수 있죠. 둘 다.
어머, 이 지층. 이 보이시나요?
너무 잘했다.
디테일해.
쌓이고 쌓이고 쌓인 겁니다.
미어캣이랑 눈 마주침.
아이 컨택. 그만큼 실물 같으시다는 거지.
야, 눈이 그윽하다.
그윽하면 안 되는데. 그윽하면 안 되는데. 어머, 어머, 어머!
러블리즈 K랑 천우희 아니야?
야, 이거 우리 다 나가는 거잖아, 영상에.
당연하지.
제 미어캣은요.
네.
약간 그 경멸하는 듯한 눈짓을 보여주.
왜?
왜 사라졌어? 아니.
깜짝아.
어그로 지렸다. 제가 좀 일러스트레이션처럼 하는 것 같다 이러시면서 만화적 표현으로 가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추천해주신 작가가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건조도 해야 하며 채색도 해야 되는데 뒤에 뭐죠? 뭐 꼬리 끝에만 너무 많이 말랐는데?
여기 좀 감싸놔.
그라데이션 쩐다. 그라데이션 쩐다.
새끈하다 이거.
어?
언니 소개해줘.
헐, 갑자기 이거는요.
크리틱 연습.
진짜. 원래는 저런 식으로 한글 자음과 모음이 있지만 저는 여기다가 글자를 하나하나씩 전사지를 붙일 거거든요.
오.
일단 옛날에 막 어렸을 때 써놓은 장래 희망에 관련된 일기라든지 그런 글을 여기다 쓴 다음에 그런 텍스트가 이상과의 괴리를 말해주듯이 이거는 자판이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구멍 자리에는 이렇게 축을 붙일 거거든요.
DP는 어떻게 하게 언니?
여기에다가 속을 좀 더 판 다음에 거기다가 구멍을 만드는 형식으로 해서 약간 와이어를 다는 걸로. 아무튼 그랬습니다. 부담스러워. <laughs>
Good.
상원이에요. 상원은 지져볼까? 우리 상원이 술 먹고 나면 이렇게 된다.
저는 강아지를 만들고 있는 졸전위원장 안상원이라고 합니다. 뭐 더 설명해줘?
왜 이걸 만들게 됐는지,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왜 하필 장식은 이렇게 했는지, 꽃은 왜 달았는지, 하필 많고 많은 것 중에 왜 강아지를 했는지.
야, 그러면 저걸 먼저 찍어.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뭔가 1학년, 2학년, 3학년 작업을 하면서 거시적인 관점만 막 건드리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자연 파괴, 동물 해방, 인간의 어떤 욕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정작 가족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는 좀 더 개인적인 걸로 좀 해보자 해가지고 주제를 잡은 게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 친구를 본 사람들이 최종적으로는 이제 행복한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거고, 이거를 보고 아, 나에게도 소중한 존재가 있었지. 그 매개체로서 이제 강아지한테 이제 꽃이 붙어 있는 거고, 얘는 원래 다들 죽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던데 원래 자고 있는 거고요. 지금 만들고 있는 애는 좀 깨워가지고.
끝!
귀여워! 화이팅!
아, 그냥 만들고 싶은 거 만드는데 뭔가 의미를 담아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관객들이 봤을 때 좀 재밌게 볼 수 있게 영웅 같은 거를 천이라는 실루엣을 이용해서 좀 본질적으로 다가갔다는 거를 내부 뼈를 통해서 좀 보여주고자 했어요.
네.
그 전에 만들던 거 어디 갔어요? 엄청 큰 거 있지 않으셨어요?
이거랑 저건데 덮어놨어요.
어허. 오, 되게 많이 만드셨네.
저거 멋있다, 저거.
이게 모델링인 거죠?
네.
모델링 당연하죠. 몇 개 만드신 거예요?
지금은 5개.
5개요?
큰일 났다.
구멍은?
치고 나오시네요.
Hi.
미친 과학자의 실험.